지하철 안 두 남녀가 우연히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두 남자의 사이는 좋지 않은데 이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분위기가 흐르네요. 단정남이 신경 쓰인 꽃남방남은 서둘러 자리를 피합니다. 그리고 비가 왔던 어느 날 열심히 꾸민 단정남이랑 여자는 같이 영화를 보러 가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릭 한 번으로 쏟아지는 웹툰 클릭툰입니다. 누적 조회수 40억 뷰, 9개 언어 100개국, 3주 만에 1위 달성. 이 엄청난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건 바로 야옹이 작가님의 여신강림입니다. 연재 당시에 인지도가 어마어마했던 노블레스와 마음의 소리랑 같이 연재됐는데 두 작품을 제치고 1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있어야죠. 아니, 얼마나 재밌으면 1위를 한 건지. 자, 그래서 여신강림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등장인물 관계를 보면서 스토리를 얘기해볼까요? 일단 제일 먼저 여자 주인공 임주경을 살펴볼게요. 주경은 중학교 시절에 못생겼다는 이유로 괴롭힘을 당했는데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화장을 하기 시작하면서 여신이 됩니다. 아니, 근데 화장했다고 이렇게 예뻐지니까 나도 꾸미면 예뻐지겠지 하는 생각이. 자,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주경은 자신의 쌩얼이 친구들에게 들킬까봐 걱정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자신의 쌩얼을 알면서도 좋아해주는 친구들이 생기고 진심을 알아주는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하고 자신의 꿈을 찾아갑니다. 그럼 이제 주경이와 러브라인이 있는 두 남자 이수호와 한서준을 살펴볼까요? 일단 이수호 먼저 살펴볼게요. 이수호는 잘생겼는데 공부도 잘하고 돈도 많아요. 화장을 안 한 주경이를 도서 대여점에서 처음 만났고 화장을 한 주경이를 스터디에서 만났어요. 수호는 다른 두 얼굴에 대해 아무렇지 않게 생각해서 주경이는 수호를 만날 때에는 화장을 하지 않고 꾸밈 없는 모습입니다.
그러다 서로 호감을 가지게 되고 대망의 첫 데이트를 하는 날, 수호는 갑자기 일이 생겨 일본으로 떠나게 됩니다. 두 번째 남자 한서준은 모델 같은 피지컬과 매력적인 외모를 가졌습니다. 매사에 툴툴대고 무표정한 얼굴 때문에 다들 어려워하지만 실은 아픈 엄마의 간병을 도맡아 하고 여동생을 끔찍히 아끼는 따뜻한 남자입니다. 수호랑은 과거일 때문에 멱살을 잡을 만큼 사이가 좋지 않고 주경이를 짝사랑합니다. 그래서 수호가 멀리 떠나 힘들어하는 주경이 옆에 계속 있어줘요. 수호와 서준이 사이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주경은 과연 누구랑 이어질지 웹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신강림은 주경이와 수호, 서준이의 삼각관계가 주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술술 읽을 수 있는 작품을 좋아하고 예쁜 그림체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여신강림은 다른 웹툰들보다 수호파와 서준파로 독자분들의 분열이 엄청나게 일어나요. 둘 다 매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요, 이번에 제가 자료조사하면서 작가님의 인터뷰들을 읽어보니까 주경이랑 이어질 사람이 누군지 예상이 되더라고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수호랑 이어질 것 같아요. 오늘의 클릭툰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작품으로 찾아올게요. 안녕!